지금 이제 인천 밥 먹고 어, 식사하고 인천 부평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네.
부평.
어,
부평에서 산곡 청천 지역을 볼 거예요.
오, 천천히.
음. 지금 이제 인천에서 이 시점에서 어떻냐면 인천의 재개발 구역들이 원도심에는 재개발, 그 다음에 저기 신도시 쪽에는 그러니까 이제 그 경제자유구역은 이제 신도시 이렇게 분류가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가정, 아, 그 어디고 송도 옆에 청라, 어, 청라 옆에는 루원시티라든지 가정지구가 또 신도시들이 붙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신도시와 구도심의 재개발 재건축 이렇게 좀 나뉘거든요.
음,
근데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그 신도시에 어느 정도 입주가 끝날 때쯤 되니까 구도심의 재개발 재건축이 이제 뜰 거단 말이에요. 이미 이제 어느 정도는 떴지만. 근데 이런 시기에는 또 뭐가 있냐면 요 녀석들이 이 산곡 청천지구만 해도 벌써 재개발 구역들이 여러 가지잖아요. 지금 거의 한 일곱 개 구역 이렇게 뭉쳐져 있거든요.
네네. 아, 그래서 진짜 대박이네요.
네.
와.
그래서 요 동네가 거의 구도심의 미니 신도시급으로 완전 확 바뀌는 거예요. 벌써 육 구역만 해도 어, 육 구역, 산곡 육 구역만 해도 여기가 이제 대장인데 이게 이천칠백 세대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천 세대만 넘어가도 동네를 좀 바꿀 수 있는 힘이 있거든요. 이천 세대가 제일 어떤 기준이라 보냐면 병원이 들어올 수 있다라든지 어, 파리바게뜨 같은 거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 기준이 최소 이천 세대를 보거든요. 그만큼 이제 자체 수요로도 어느 정도 상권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수요로 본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창천 이 구역이 거의 오천 세대, 일 구역이 천육백 세대, 어, 그 다음에 이제 산곡 육 구역이 또 이천칠백 세대. 그래서 요 합치면 엄청 많아요. 이게 거의 한 만 세대 넘는단 말이에요. 만 세대 이래 되나? <laughs> 어쨌든 엄청 많아요. 예, 그러면 이런 데는 어떤 게 있냐면 재개발 구역이 뭉쳐 있으면 재개발이 먼저 진행되는 데들이 있죠. 그런 데들이 가격이 먼저 움직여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차피 이런 게 있거든요. 재개발이 뭉쳐져 있는 지역에서는 일 번 구역이 먼저 움직이면 어차피 이 번 구역이나 삼 번 구역이 기대 심리가 붙거든요.
음,
그래서 얘네들이 좀 늦다 하더라도 가격을 잡게 돼 있어요. 그리고 완공되고 나면 입지가 제일 좋은 애가 제일 많이 올라가요.
음,
근데 완공되기 전 이런 단계에서는 가격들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래 가치 대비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나요. 하면 이럴 때일수록 사실은 입지 좋은 걸 사는 게 좋아요.
맞죠.
예. 두 가지 중에 나뉘거든요.
어,
이럴 때일수록 입지 좋은 걸 사거나 아니면 투자금 작게 들어가는 거 사거나, 내가 순수 투자라면 투자금 작게 들어가는 거, 그리고 약간 거주까지 생각한다면 조금 돈이 더 들어가도 입지 좋은 걸 사놓으면 이게 나중에는 벌어져 버려요. 더 벌어져요. 같이 오르면서 벌어져요.
그리고 이 정도로 재개발 구역이 들어온다 하면 어, 이 인근에 있는 그 구축 아파트들 있죠. 이런 것들도 같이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아,
순서의 차이가 이, 있을 뿐이지 동네 자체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아, 많은 변화가 있다는 거죠?
예.
오늘 아마 그 재개발 지역 가셔서 물건 추천도 해주시나요?
음. 뭐 소장님한테 제가 어.
그러니까 뭐 소장님 통해서 물건도 이렇게 뭐
음. 뭐 일단 제가 이제 현재 재개발 구역 내에 물건의 시세 검토는 못 해봤는데, 그냥 저, 제 기준으로는 그냥 산곡 육 구역을 사거나 입지가 제일 좋은 산곡 육 구역을 한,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그냥 투자금이 작게 들어가거나 같이 흐름에 올라타되 투자금 작게 들어가거나 이런 거를 볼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네네. 음, 아,
근데 그 투자금은 어디랑 비교되냐면 남동구에 이제 전세가율이 좀 괜찮단 말이에요.
남동구.
아, 바로 밑에 있는 인천시청 우리 밥 먹었던 곳, 어, 그쪽과 투자금을 비교를 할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어, 그러니까 아싸리 이제 입, 입지 좋고 가치가 좋은 산곡 육 구역을 들어가거나 아니면 요 중에서 투자금이 작게 들어가는 걸 가, 보는데, 요거는 또 뭐랑 비교된다? 남동구랑 비교된다. 어. 남동구 자체가 또 약간 송도와 연수구와 그러니까 이제 부평구 사이에 끼어가지고 약간 저평가돼 있거든요. 이게 흐름이 어디로 갔냐면 청라 쪽으로 가버리는 바람에. 음.
음.
그리고 이 부평구 하면 부산 분들은 진짜 이해하기 쉽게 동래구라 보면 돼요.
동래구.
예.
아, 원도심.
원도심. 음, 원도시의 주거지. 예. 그 동래구가 지금 올해도 입주 물량이 터지는데 작년에 가격 오른 거 보세요.
네.
이제 해운대 수영구만 한동안 오르다가 동래구가 가격이 한창 안 올랐잖아요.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근데 이제 거기가 재개발 구역들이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해운대 수영구에서 밀어주고 재개발이 터져주고 하면서 가격이 엄청 올랐잖아요. 어, 지금 그 밑으로 쭉 더, 어, 위로 올리다 보면 위로 제가 그 시세 비교를 해놓은 것 중에 부평 그 위로 가면 동래구 아파트 단지 시세가 있어요. 그걸 보면 동래 럭키가 지금 십이억. 음, 그 아마 이거보다 더 비쌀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재건축 바람이 불어서 그렇고 사직 롯데캐슬 있죠. 우리 예전에 발띠 때 예.
잠시만요. 네. 근데 지금 우리 시작한다고 안 올렸죠?
음, 올렸어요.
올렸어요?
예.
근데 왜 지금 밥 먹는다고 다 바쁘신가?
아, 그게 그런 것도 있고 여기 보고 있어도 요게 숫자 변화가 늦어서 그래요. 어, 어.
아, 그래요. 아, 네네, 네네.
그 사직 롯데가 보면 지금 십일억 한단 말이에요.
네네.
십일억 사천이백이에요.
더 가지 않아요?
더 갈 거예요 아마.
더,
예. 이게 거의 이게 이제 지인 데이터고 아마 실제로 네이버 부동산이나 실제 이제 호가라든지 이런 거 보면 아마 더 비쌀 거예요.
아, 음,
근데 보세요. 동래구와 부평구는 좀 비슷하게 움직이다가 동래구가 치고 올랐단 말이에요.
네네.
그럼 부평구는 얼마 하냐?
육억 삼천이요. 래미안 부평이.
음,
어, 그러니까 샤-, 사직 롯데는 십일억인데 래미안 부평이 육억, 육억대단 말이에요. 아마 지금 가보면 거의 한 칠억대 할 수도 있겠죠. 뭐 그것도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이게 일 년 전에 사직 롯데가 딱 이 정도 가격이었어요. 지금 래미안 부평, 어, 그 다음에 부개역 푸르지오. 그러니까 이 녀석들이 거의 비교 대상.
음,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이제 이 비슷한 규모 도시의 비슷한 입지를 서로 가격 비교하는 거.
아,
이게 포인트로 잡고 들어가면, 그래서 이거를 과거부터의 차트를 이렇게 쫙 보면 때로는 이제 부개역 푸르지오가 비쌌고 때로는 명륜 아이파크가 비쌌고 이랬거든요.
네네.
음. 그러니까 충분히 이제 그 정도로 따라오를 여지는 있다. 어.
음,
그래서 지금 뭐 육, 칠억대 하던 게 만약에 한 십, 십억, 십이억까지만 가져도 맞죠.
음,
어. 이거 여기 잡아야 돼. 아니, 그래 잡으면 안 되고, 아, 그래 잡으면 안 되고, 이, 있어 봐봐. 아, 오케이.
음. 초보자, 죄송합니다. 네. 육, 칠억대 그 같은 라인을 비교하신다고까지.
그렇죠. 이제, 어.
음,
네. 그래서 부산에, 어, 인천의 부평하면 부산의 동래구랑 비교가 될 수 있는데, 어, 이 부산이 딱 이제 오르기 전에 해운대 수영구만 사람들이 주목하고 동래구를 주목 안 했을 때 가격이 딱 이 정도 가격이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지금 바로 이렇게 움직인 거단 말이에요. 아마 부평구도 결국에는 이제 좀 타도시와의 비교했을 때 많이 그만큼 딱 저평가돼 있다. 어, 어.
음,
평균가는 비슷해요. 어, 근데 이제 대장 아파트들의 이런 최고가 아파트들이 좀 저평가돼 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송도로 가면 물건도 없고 완전 매도자 우위 시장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부평에서도 봐야 되는데, 이게 부평은 또 왜 그러냐, 같은 이유 때문이고, 거기서 더 이제 사람들이 대부분은 재개발을 봅니다.
음,
아마도 재개발이 보다 보니까 지금 인, 그 인근에 이제 좀 지어진 아파트 이런 거를 관심도가 좀 낮은 거죠. 근데 이제 재개발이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다 보면 동네가 좋아지면서 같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핵심 견인 역할을 할 게 산곡동 일대거든요. 산곡 청천 구역, 예, 거기에 분위기를 한번 살펴보고, 어, 그러면서 래미안 부평이나 부개역 푸르지오, 그다음 삼산타운 주공 육 단지 뭐 이런 것들이 좀 같이 상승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네네. 음, 되게 기대가 되는데요.
네.
현장이 지금 재개발을 굉장히 강조를 하셨는데 현장에서의 재개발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정말 기대가 돼요. 지금 거기 가, 가고 싶네요.
네. 아, 그리고 여기에 이제 또 호재는 또 그게 있죠.
네.
지하철 칠 호선. 아.
아, 지금 예정선이죠?
네, 이제 올해 개통이에요.
올해 개통.
네. 그래서 여기에 사실은 올해 개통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게 개발 호재가 인천 사람들은 반영된다고, 됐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음, 음,
근데 제 생각에는 그 호재의 반영은 더 많이 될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개통 전과 개통 후에 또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그 가치가 다르다.
그렇죠. 예.
예.
일단은 이제 시장 흐름상 인천이 뜰 차례 때 규제가 묶이면서 서울로 가버려서 그 호재가 완전히 반영이 다 안 됐거든요.
네. 음, 음,
이게 어, 동래구보다 비싸졌다면 아, 약간 고평가 됐구나, 어, 이럴 수 있고, 동래구만큼 따라갔다라는 거는 적절하게 되고 있구나, 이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동래구. 동래구랑 정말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동래구도 이제 해운대가 한창 뜰 동안 동래구가 좀 저평가돼 있다가 재개발이 한창 일어나면서 동래구가 다시 떴잖아요.
그냥 주, 네.
음.
음,
여기도 이제 재개발이 일어나면서 뜰 건데, 근데 인천 분들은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면 재개발 물량이 많으니까 흔들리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수성구가 우리 저번에 갔을 때 수성구가 가격이 많이 오른 이유는 재개발 재건축이 계속 쳐줘서 그렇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서 물량이 많다라는 이유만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되고 어느 입지에 물량이 많느냐, 어, 계속 강조하는 거지만, 어, 아까 강남에 물량이 많다 받아줄 수요가 엄청나게 받쳐준다라는 거죠.
어, 네. 네.
예. 이제 부평구까지는 인천에서도 그래도 이제 그 손꼽히는 지역이고, 그리고 부천과 바로 인근해 있고 인접해 있고, 그 다음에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이 들어오면 서울과의 접근성도 더 좋아지기 때문에, 물론 황금 노선은 아니지만 음, 충분히 매력이 있다.
네네. 음, 음, 아, 매력 있다. 예, 여기, 음,
석남역은 개통하지 않았나요?
석남역요?
그 같이
같이,
연결, 나오면 돼.
해요?
예, 같이 하는데 이제
원래 십이월 예정이어서 저는
아,
어, 그게 좀, 예, 연기됐어요.
개통한 줄 알았어요. 그러면 석남역 다음이 산곡역이잖아요. 아직 개통을 안 했어요.
저희 그
어, 산곡역 다음이 석남역일 건데. 사, 맞죠? 산곡역 다음.
성남 다음이
어, 아, 산곡
링크 안 걸려서.
산곡역인가?
다음이 성남이에요.
석, 산곡 다음?
아, 아, 산곡
음.
그럼 부평, 부평역 다음이 산곡 다음에 성남역인가요?
다음이 성남 맞아요.
네네, 네네네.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성남이 마, 성남이 마지막이에요.
뭐 보고 가실까요?
아,
네, 성남이 마지막. 그래서 성남까지도 많이 봐요.
네.
어, 근데 사실 이럴 때 더 입지 좋은 산곡이 더 좋긴 해요.
그, 저 대놓고
어, 성남도 좋은데, 어, 근데 성남은 또 지하철 이 호선이 있긴 하니까, 맞죠?
네, 인천 지하철.
어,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있고,
근데 거기는 새 아파트가 별로 없어요.
예.
빌라만.
거기는 지금 이제 재개발
음.
네, 빌라만 많.
뭐 이런 거.
카카오톡에 스터디 삼 기 확인.
그냥 저희는 이게 이제 다른 지역을 다니니까
아, 링크가 잘못 안 맞다고
그래요.
더 비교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잘못된 거. 그러니까 아무도 안 왔다.
예. 왜냐면 저희도, 네.
잠시만요. 링크가 잘못 걸린 것 같아. 아, 근데 송이님이, 한송이님이, 아, 이분이 엄청 진짜 대장님 팬인가 봐요.
네, 잠시만요.
음.
왜냐하면 일은 안 하시고 계속 이것만 보고 계시네.
링크 요걸로 걸어서 걸 수 있는데, 지.
네, 다시 한번 링크 걸어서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잠깐만요.
차 좀 잠시만
이 상태에서 혹시 바로 링크 되죠?
여보세요? 네, 링크가 좀 잘못됐죠? 어, 링크 다시 올릴게요. 아, 네. 어, 잠시만.
저장하고 다시 켜야 될 것 같아요.
저장하고
이거
저장해야 돼.
링크 복사.
어, 여기도 괜찮네. 여기는 지하철이 없나?
네, 일단 이거 들어보세요.
뭐죠?
아,
괜찮지?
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방, 방금 한 건 방송이 안 나갔어요? 아니면?
어, 나, 나갔는데 라이브는 아니고 그냥 이제 지금 영상부터 돌려서 볼 수 있죠.
네. 지금 영상.
돌려서는.
아, <clears throat> 예.
촬영은 다 되고 있어요.
지금 저희가 한참 촬영을 하다가 링크가 안 됐다는 걸 지금 방금 깨닫고 부랴부랴 다시 연결을 했습니다. 저희는 식사를 하고 지금 한 십오 분간 대표님이 지금 거의 한 십오 분을 장장 <laughs> 재개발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뒤로 돌려보셔야지 그 엑기스 내용과 중요 사항을 얘기를 들을 수 있지만, 지금부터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나마 지금 가실 <laughs> 곳을 간략하게나마 리바이벌 하고, 음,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한 번 더. 음. <laughs> 네. 네. 음.
예.
네. 일단 창, 그, 인천에 다시 한번 <laughs> 설명하면 인천의 부평구랑 부산의 동래구랑 좀 입지가 비싼 입지다. 어, 혀, 유형이.
네.
그래서 서로 비교가 되면서 엎치, 엎치락 뒤치락 하는 위치인데, 어, 흐름이 인천이 가다가 규제 이후로 부산이 다시 먼저 가면서 동래구는 거의 십억이 넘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부평은 아직도 육억대 대장 아파트들이. 근데 이게 재개발이 쳐주면서 더 올라갈 거다. 근데 재개발이 지하철 칠 호선과 재개발이 겹치는 쪽, 그게 아까 산곡지구, 어, 산곡 청천지구 쪽인데, 어, 요 일대가 이제 좋다라는 거죠. 예. 이미 비, 조금 뭐랄까 서로 서로 가격은 비슷하겠지만 그래도 요때는 대장 지역을 사던가, 음, 산곡 육 구역을 사던가, 어, 진행 단계를 보는 게 아니라 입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요런 데에서는 어차피 먼저 진행되는 녀석이 다음 녀석의 기대 심리를 계속 일으킬 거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진행 단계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입지가 좋은 거를 사는 게 더 유리하다.
아.
그래서 보면 아예 산곡 육 구역을 사거나, 어, 아니면은 이제 투자금이 작게 들어가거나, 어, 그런 거를 봐야 된다.
음.
어. 부동산에서는 사실 우리가 이제 부동산 들어가기 전이고, 부동산은 인터넷에서 오늘 밥 먹으면서 찾아본 곳이에요. 음. 그런데 그 부동산에서는 어떻게든 계약을 해야 되니까 이것도 좋다 하고 저것도 좋다 할 거예요.
네.
어. 근데 우리는 이제 요럴 때 필요한 인사이트는 아싸리 가치가 좋은 걸 사거나, 비싸도 가치가 좋은 걸 사거나, 아니면은 투자금이 작게 들어가서 같은 흐름에 올라타되 가성비가 좋은 걸 사거나, 어, 두 중에 하나로 맞춰야 된다. 근데 가성비가 좋은 거는 어차피 또 남동구의 갭 투자랑 또 비교를 하게 돼요.
음.
어, 아마 남동구 갭 투자가 데이터상으로 봤을 때는 한 일억 얼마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좀 꽤 괜찮은 아파트들이 어, 좀 상급으로, 상급 단지들로 봐서 한번 그거랑 이제 이거랑 비교를 해야 되는데, 아마 프리미엄이 어, 요쪽은 당연히 산곡 청천지구 쪽은 프리미엄이 꽤 붙지 않았을까, 음, 좀 그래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서 이럴 때는 차 아싸리 이제 좀 좋은 거를 보는 것도 어, 더 유리하다.
음.
어, 그리고 어, 지금 여기는 지금 이런 각종 시장 규제나 흐름 때문에 순위가 밀려서 그렇지, 산곡 육 구역은 그냥 지금이 제일 쌀 때, 예.
네네.
어차피 얘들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 비싸져요.
음.
뭐 과거보다는 비싸지만 어차피 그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고, 지금이 이제 제일 봐야 하는 것 중에 제일 쌀 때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송도를 갈 거 아니면, 송도 청라를 갈 게 아니면 그냥 아싸리 산곡 육 구역이 가장 좋아 보여요.
송도로 갈 네.
어, 꼭 육 구역 중에서도 뭐 단지가 여러 단지니까 뭐 여기서도 이제 뭐 또 차이가 있겠지만, 음, 여기서 비싸더라도 좋은 입지를 사놓으면 지금이 이제 가장 쌀 때지 않느냐.
네네. 지금이 쌀 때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음.
이제 이 동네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 계속 일어날수록 동네는 계속 바뀔 거단 말이에요.
지금 가는 그 재개발 구역의 현지 모습이 되게 궁금해요.
네.
완전히 그 동래구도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동래구랑 이 부평구랑 느낌이 비슷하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한번 여기서 앞을 좀 찍어 주시고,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면 산곡역이 들어올, 서울 지하철 칠 호선 산곡역이 들어올 곳으로 가고 있어요.
그, 네. 네네.
롯데마트를 지나서.